이십육 일 KB 리서치 모닝미팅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지난주 증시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임정은 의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황팀 임정은입니다. 지난주 증시 동향 정리하겠습니다. 지난 금요일 국내 증시는 반도체주를 중심으로 매물이 출회되면서 낙폭을 확대하기도 했으나 양시장 모두 소폭 약세에 그쳤습니다. 잭슨홀 미팅이 시작된 가운데 연준 위원들이 구월 에프오엠씨에 대해 점진적인 금리 인하 신호를 보낸 점이 파월 의장 발언과 구월 빅 컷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을 약화시켰습니다. 또한 비오제이 우에다 총재가 국회에 출석해 경제와 인플레이션이 전망치와 일치한다면 통화 완화 조정에 대한 입장에 변화가 없다면서 금리 인상 기조를 유지한 점도 부담으로 작용했습니다. 한편 해리스 부통령이 민주당의 대통령 후보 지명을 수록, 수락하면서 바이든 대통령 후보 사퇴 후 삼십이 일 만에 대선 후보로 공식 확정됐습니다. 양당 간의 경쟁 구도가 심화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구월 십일 열릴 해리스 대 트럼프의 티비 토론이 주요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지난주는 금통위가 있었고 우에다 총재와 파월 의장 발언 등 주요국 중앙은행 관련 이벤트를 대기하는 관망세에 주간으로 코스피는 영 점 일칠 퍼센트 그리고 일칠 퍼센트 상승했고 코스닥은 일 퍼센트 넘게 하락하는 등 지수 차별화가 진행됐습니다. 다음 해외 증시입니다. 미국 증시는 구월 금리 인하를 시사한 파월 발언에 일제히 상승했습니다. 빅테크와 함께 중소형주도 고른 강세를 보이면서 러셀 이천 지수는 삼 퍼센트 넘게 상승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잭슨홀 연설을 통해 정책 조정의 때가 왔다면서 구월 인하를 공식화했습니다. 인하 속도는 향후 데이터에 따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인플레이션은 이 퍼센트 목표치에 가까워졌으나 고용 하방 압력이 증가해 고용시장 강화를 위해 주력하겠다고도 강조했습니다. 한편 칠월 신규 주택 판매는 전월 대비 십 점 육 퍼센트 증가한 칠십삼만 구천 채로 집계돼 예상치를 크게 상회했습니다. 중국 증시는 잭슨홀의 파월 발언을 대기하면서 장 막판 상승 전환 마감했고 유럽 증시는 파월 의장의 금리 인하 시사에 일제히 상승했습니다. 미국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은 파월 의장의 피벗 공식화에 주요 트렌치의 금리가 모두 하락했고 달러 인덱스는 주요국 통화에 대해 전방위적인 약세가 나타내면서 지난해 칠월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유가는 파월 의장의 비둘기파적인 발언에 원유 매수 심리가 살아나면서 이 퍼센트 넘게 급등했습니다. 관전 포인트입니다. 피벗 선언으로 해석된 파월의 잭슨홀 연설을 통해 구월 인하가 기정사실화된 가운데 시장의 시선은 금리 인하 속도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특히 파월 발언에서 점진적이라는 표현이 배제되는 등 빅 컷 가능성에도 여지를 두었다는 평가가 이어졌는데 이에 이번 주에 있을 지디피와 피씨이 등 데이터 결과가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또한 최근 불거진 에이아이 산업 성장성 우려 속에 엔비디아 실적 결과가 증시 전반의 위험 선호 심리를 좌우할 변수로 작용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지난주 미국 증시는 구월 금리 인하를 시사한 파월 발언에 일제히 상승을 했습니다. 빅테크와 함께 중소형주도 고른 강세를 보였는데요. 향후 시장의 관심은 인하 속도에 초점이 맞춰질 것으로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네, 다음은 미국 고용과 소득 관련 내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권희진 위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매크로팀 권희진입니다. 어, 앞에서 들으셨던 것처럼 이십삼 일에 파월 의장이 잭슨홀 미팅 연설을 했습니다. 어, 구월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될 거다라는 거를 강하게 시사를 했는데요. 어, 특히 강조했던 점은 고용이었습니다. 노동시장이 추가적으로 냉각되는 거를 원하지 않는다라는 점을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저희는 미국 경제 최근에 고용지표가 보여주는 것보다는 상황이 좀 양호하고 침체 가능성도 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노동시장이 중요하다라는 의견에 대해서는 같은 의견인데요. 어, 이후에 저희 경제 활동성이 지금보다 좀 느려질 가능성은 노동시장 둔화가 얼마나 좀 가속화될 것인지 이 부분에 크게 달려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초과저축이 이미 많이 소진이 됐기 때문에 매월 다 소득이 늘어나는 정도에 따라서 그때그때 소비에 미치는 영향이 좀 커져 있는 환경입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소득이 둔화하면서 소득, 소비 심리가 약해지는 현상이 조금 더 넓은 계층에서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소득 하위 삼십삼 퍼센트 같은 경우에는 이미 작년부터 소득이 늘어난다라는 응답보다 감소한다라는 응답이 더 많았고, 어, 여전히 늘어나고 있는 중인데 최근에는, 어, 하위 삼십삼 퍼센트가 아니라 중위 삼십삼 퍼센트에서도 소득이 늘어난다라는 순응답이, 어, 점점 둔화하는 모습이 좀 빨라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소득 둔화 때문에, 어, 소비가 점점 더 빠듯해지는 이런 가계의 영역이 넓어지면서 소비를 절제하는 이런 경향도 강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레스토랑 판매액 증가율보다 식료품점의 판매액 증가율이 더 빠르게 높아지고 있는 중이고요. 그리고 레저나 여행 같은 이런 재량적인 지출에 대해서도 큰 폭으로 좀 둔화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행히 칠월 달에는 팔월 달에는 칠월과 같은 고용 부진이 지속이 되지는 않을 걸로 생각을 합니다. 칠월에는 날씨 같은 일회성 요인의 영향이 좀 있었는데 이런 일시적으로 해고됐던 사람들, 어, 잠깐 일을 못했던 사람들이 다시 일자리로 돌아가게 되면서 뛰어올랐던 실업률이 그 상승폭을 일부 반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칠월 달 말에 에프오엠씨 할 때 이미 노동시장에 대해서 좀 걱정을 했었던 연준이 팔월 초에 이런 고용지표를 봤지만, 어, 빅컷 이야기까지 나오지 않은 이유도 최근 고용지표 부진이 좀 과장됐을 가능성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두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제 금융시장에서는 구월 초에 나오는 고용지표가 긍정적인 재료로 추가적으로 작용을 하기에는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고용 상황이 개선이 돼서 이십오 비피 인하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하더라도 본전이고요. 만약에 예상보다 나쁘게 나와서 연준이 인하 폭을 키워야 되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경기 우려를 조금 더 크게 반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가 현실화된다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고용 지표가 지금보다 더 나빠진다고 하더라도 지금 고용을 가장 중심에 둔 연준이 적극적으로 인하하겠다라는 의견을 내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어, 안전망이 어느 정도 쳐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침체 가능성에 대해서는 여전히 좀 가능성이 낮다라는 판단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구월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하가 시작될 것임을 강하게 파월 의장이 시사를 했는데요. 아, 이와 관련해서 미국의 이제 소비와의 관계를 보게 되면 그 미국은 이제 벌이가 많은 다른 소비를 늘리고 소득이 둔화되면 좀 덜 쓰는 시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소득 둔화로 인해서 소비 심리가 약해지는 현상이 좀 더 넓은 계층에서 나타나는 그런 모습입니다. 다행히 이제 구월 초에 발표되는 이제 팔월 달 고용 지표를 예상해 보게 되면 고용 부진은 지속되지 않을 것으로 이제 보여집니다. 칠월 달에는 뭐 날씨 등 일회성 요인이 있었고 노동시장 신규 진입자를 소화하는 힘도 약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노동시장이 둔화 추세에 있다는 점 분명합니다. 그렇지만 심각해진 정도는 아니라고 판단할 수 있고, 아, 그렇지만 금융시장에서는 구월 초에 고용지표가 긍정적인 재료로 추가로 작용하기는 어려울 수 있다는 그런 권희진 위원의 코멘트였습니다. 자, 다음은 국제유가 동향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재영 위원입니다.
네, 원자재 시장에서 이제 경기 우려 부각이 금은 상승하고 국제유가는 하락하는 이런 디커플링이 좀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국제유가가 지난해 연말부터 좀 있었던 삼각 수렴에서 하방 이탈을 좀 시도하고 있는 모습이라 추가적인 하락 또는 상승 여부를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반대로 금 가격은 이천오백 달러대를 상방 돌파를 좀 시도 중이어서, 어, 추가적인 상승 이런 기대를 좀 불러 모으고 있고요. 그 원자재 시장도 구월 연준의 금리 인하 이후에 글로벌 경기와 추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 등이 좀 주요 변수가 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 금리 인하 시기에는 주로 글로벌 경기 침체 및 쇼크를 좀 수반하면서 원자재 가격도 큰 폭 조정이 좀 이어졌었는데, 이번 금리 인하가 경기의 선제적인 보험성 금리 인하라면 원자재 시장은 큰 충격 없이 경기 기대를 통해 상방을 도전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따라서 좀 이후에 경기 향방이 가장 중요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국제유가가 최근에 달러 지수 및 금리 하락에도, 어, 유가만 좀 하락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어, 최근에 지정학적 리스크가 좀 어, 이란과 이스라엘 간의 그 전쟁 이슈 이런 것들이 좀 다소 완화된 반면에 이제 중국과 미국의 경기 둔화 우려가 반영되면서 그 적정 유가 수준으로 좀 회귀하고 있는 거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시월부터는 오펙 플러스의 감산 완화가 시작이 되는데, 어, 지금 오펙 플러스의 팔 개국 중에서 사우디, 러시아, 유에이이, 쿠웨이트 좀 주요국들이 연말까지 매월 십팔만 배, 일간 십팔만 배럴씩, 그리고 내년에는 이십일만 배럴 속도로 누적적으로 감산을 완화하기 때문에 좀 수급에 상당한 부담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최근에 평화협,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 평화협상을 좀 살펴보면 가장 쟁점이 되는 그 지역에서 이스라엘군이, 이스라엘군이 계속 주둔하는 거에 대해서 하마스 측이 좀 반발을 하고 있고, 또한 이제 영구적 휴전 효-, 조항이 좀 삭제된 부분에서 거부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 양측의 입장을 좀 좁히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고, 만약 이 협상 진행이 좀 중단이 된다면 이란이 지금 보복을 잠시 연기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어, 추가적인 변동성을 가져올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최근에 천연가스, 유럽의 천연가스 가격이 우크라이나가 이제 러시아를 진격을 하면서 그 지역에 있는 가스관을 점령함에 따라서 좀 가격이 최근에 좀 급등했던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추가적인 진격은 이제 그 후로 부재함에 따라서 그 러시아 측에 좀 유리한 방향으로 전개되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분위기 때문에 천연가스 가격이 좀 조정을 보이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금 가격 같은 경우는 이제 사월부터 주요 저항선이었던 이천사백 달러를 이번에 상향 돌파하면서 연말까지 좀 추가 상승도 가능할 것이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 지금 구월 연준의 금리 인하에 대한 선반영이 좀 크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실제로 인하 이후, 이후에는 좀 일부 좀 조정을 보이다가 연말 가서 좀 추가 상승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미국의 경기 우려가 부각이 되면서 금과 국제유가의 디커플링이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국제유가는 하방 이탈을 시도를 하고 있고 반대로 금 가격은 이천오백 달러대 상방 돌파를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아, 통상적으로 이제 달러 지수와 금리 하락은 대체로 원자재 가격 상승 요인으로 작용을 합니다. 하지만 경기 우려가 부각이 되면서 하락을 한다면 원자재 시장은 실물 수요 둔화를 반영하기 때문에 하락 반전할 가능성도 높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구월 이후에 글로벌 경기의 향방이 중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최근에 이제 국제유가는 칠십 달러대 초반까지 하락을 했는데요. 이제 시월부터는 오펙 플러스의 감산 완화로 하방 압력이 예상이 되고 있고, 천연가스 가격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그런, 어, 지역적 리스크에 의해서 추가적인 변동성 확대가 예상된다는 그런 오재영 위원의 리스크 코멘트였습니다. 자, 다음은 글로벌 이에스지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김준섭 위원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이에스지를 담당하고 있는 김준서입니다. 어, 이번 주 이에스지 brief에서는 플라스틱 관련 규제 동향과 함께 블랙록의 의결권 행사 관련 업데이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플라스틱 관련 규제입니다. 어, 플라스틱 관련 규제가 강화될 것으로 보인다는 점이 결론인데요. 어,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협의체 아이피씨씨와 마찬가지로 어, 플라스틱 오염에 관한 정부 간 협의체 아이엔씨가 어, 그 관련 규제 입법을 어, 급물살을 타, 어, 관련, 관련 규제 입법이 급물살을 타고 있는 동향입니다. 어, 이제 이에 따라서 플라스틱 생산 통제 관련 규제가 어, 쟁점화되고 있는데요. 즉 금년도 상반기까지만 하더라도 플라스틱 생산 통제보다는 플라스틱의 재활용에 어, 포커스가 두어져 있었습니다. 아, 그러나 최근 미국 정부가 플라스틱 생산 관련 제약을 두자는 쪽으로 입장이 급변하면서 아, 플라스틱 생산 관련 규제가 확대될 것이 예상되는 시점입니다. 어, 특히 미국 정부의 입장 변화 이유가 좀 주목이 되는데요. 어, 일단 플라스틱 보건 건강 관련 이슈가 중요한 어, 터닝 포인트임에 따라서 어, 관련 규제 입법이 더욱더 가속화될 것이 예상되는 시점입니다. 어, 만일 관련 규제가 입법, 입법화, 어, 조약화된다라고 하면 어, 화학 산업에 크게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어, 이제 그 이유는 아시다시피 석유화학 산업의 오십 퍼센트를 플라스틱이 차지를 하고 있는 가운데 어, 관련해서 어, 부정적인 어, 이슈로 작용할 예상이기 때문입니다. 어, 그리고 티엔에프디, 즉, 어, 그, 어, 죄송합니다. 어, 티엔에프디, 즉, 어, 자연에 관한, 어, 재무적인 공시를 따르는 기업들에게는, 어, 긍정적인 효과가 예상이 되는 상황입니다. 어, 그 이유는 동종업계 경쟁사 대비해서 플라스틱 관련 생산이나 소비 관련 사항이 부각되면서 차별화 포인트로 작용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네, 다음은 블랙록의 의결권 행사 관련해서 업데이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블랙록은 주주권 행사 보고서를 제시하면서, 어, 최근 의결권 행사 동향을 공개를 한 바 있는데요. 어, 최근 일 년간 환경 및 사회 관련 주주 제안에 찬성한 비율이 크게 줄었다라는 평가입니다. 어, 백 건 중 네 건 정도의 수준인 사 퍼센트로 이천이십삼 년 육 점 칠 퍼센트에 찬성을 했던 것 대비해서 큰 폭 하락한 수준인데요. 어, 이를 두고 정치적으로 쟁점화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어, 그러나 블랙록은 해당 보고서에서 오히려 주주 제안 품질을 이제, 어, 관련 이유로 들었습니다. 아, 즉 주주 제안 내용이 투자 대상 기업의 경제적 손실이나, 어, 이미 반영되어 있는 내용을 확인하는 수준에 불과하다라는 것인데요. 어, 이 점이 사실이라고 하면 이에스지 관련 주주 제안을 무턱대고 찬성, 반대하기보다는 해당 사항의 내용을 꼼꼼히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판단이 되는 시점입니다. 어, 이번 주 이에스지 관련 사항은 다소 새로운 관점이 필요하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을 리포트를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그 십일월 말 부산에서 플라스틱 오염에 관한 정부 간 협상, 즉 아이엔씨가 열리는데요. 여기에서 아, 플라스틱 생산 통제 관련 사항이 이제 쟁점화될 것으로 이제 보여집니다. 지난 사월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플라스틱 재활용과 재사용에 관련된 사항이 초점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아, 플라스틱 인체 유해성에 주목하면서 플라스틱의 생산에도 제약을 두자라는 그런 움직임이 이제 나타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진행이 된다면 플라스틱 생산 통제가 아, 그런 조약에 포함이 될 경우에는 그런 플라스틱 생산하는 화학산업에 크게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그런 김준섭 위원의 코멘트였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기업 제약바이오 동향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김혜민 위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약바이오 담당 김혜민 연구원입니다. 저번 주 신약 허가 이벤트 그리고 이제 최근 지수 반등의 지속성에 대한 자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팔월 십구일 에프디에이는 제이앤제이와 유한양행의 렉라자 병용요법을 비소세포폐암 환자 일 차 치료제로 승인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해당 소식에 힘입어서 유한양행 그리고 원개발사인 오스코텍의 주가는 상승세를 보였고 일부 차익 실현 물량에도 불구하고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신약 허가 이벤트가 소멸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지속적인 상승세를 보이는 이유는 다양하겠지만 여전히 주목해 볼 수 있는 이유는 내년 상반기 학회 공개가 기대되는 병용요법의 최종 생존 데이터, 그리고 팔로마 쓰리 임상 삼 상을 통해서 확인된 에스씨 제형의 이점 및 이에 대한 우선심사 승인허가 이벤트라고 판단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와이티디 코스피 지수, 코스닥 지수 대비 의약품과 제약은 현재 호실적을 달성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습니다. 확인되고 있는 실적의 개선과 상징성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이벤트의 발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 기업 implication 같은 경우는 사실 매크로 이슈로 인해 일제 급락 후 반등세가 빠르게 발생하고 지속되고 있다는 판단합니다. 해당 반등세가 어떤 강도로 얼마나 지속될 수 있을지는 추가적인 모니터링이 필요하겠지만 긍정적으로 이번 반등이 제약바이오 섹터 붐의 초입기라고 가정한다면 아직까지는 펀더멘탈이 갖추어진 기업 위주로 관심이 쏠릴 것으로 판단합니다. 따라서 안정적인 실적 성장을 보이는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삼 분기부터 본격적으로 짐펜트라 효과가 기대되는 셀트리온에 대한 긍정적인 시선을 유지합니다. 바이오텍 관심 종목 같은 경우는 여전히 알앤디 역량이 제일 입증이 잘 된 리가켐바이오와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한 최선호 종목 의견을 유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난 팔월 십구일이죠. 에프디에이에서 유한양행을 레이저티닙의 에프디에이 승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신약 허가 이벤트가 소멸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지속적인 상승세를 보이는 이유는 어, 내년 상반기 학회 공개가 기대되는 병용요법의 최종 오에스 데이터, 그리고 아, 임상 삼 상을 통해 확인된 리브리반트 에스씨 제형 이 점 이에 대한 우선 심사 승인 허가 이벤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에 코스피와 코스닥을 제약업종 수익률이 크게 상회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확인되고 있는 실적의 개선과 그리고 두 번째는 상징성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이벤트의 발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국내에 관심 있게 볼 종목으로는 삼성 바이오로직스와 셀트리온, 그리고 리가켐 바이오와 에이비엘 바이오에 대해서 최선호 종목을 유지한다는 그런 김혜민 위원의 코멘트였습니다. 이상으로 팔월 이십육일 KB 리서치 모닝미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